칠십오 번. 자, y는 뭐야? 코사인 삼 엑스야. 알았지?
네.
자, 그럼 그림이 코사인은 시작이 어디라 그랬어? 영일 때 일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알았지? 근데 여기가 얼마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 주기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주기 금방 x의 계수분의 코사인의 원래 주기가 사인이나 코사인이 이 파이란 말이야. 알았지? 삼분의 이 파이야, 이 자리. 알았니? 그럼 삼분의 이의 반이 얼마야? 여기가 삼분의 파이야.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이해갔어? 그럼 여기가 얼마일까? 삼분의 파이를 또 이로 나눈 거야. 나누기 이 하면 육분의 파이 자리야. 육분의 파이. 이건 육분의 이 파이, 그럼 여기는 육분의 삼 파이가 돼서 이분의 파이가 돼. 육분의 삼이니까. 알았지? 육분의 일, 육분의 이, 육분의 삼, 육분의 사. 육분의 사가 얼마야? 야, 그러니까 삼분의 이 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주기를 네 등분 해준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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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알았지? 네 등분 해주면. 오케이? 근데 여기서 뭘 하라 그랬어? 치역과 주기를 구하라 그랬어. 자, 주기는 얘야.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y 값의 범위, 알았지? 자, y 값의 범위는 최대 일까지 가고 최소 마이너스 일까지만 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다 갔다만 하는 거야. 계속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알았지? 여기에 변수가 없는, 어떤 숫자가 없는 이상은 여기가 일이라면 그대로 이렇게 가는 거야. 치역은. 오케이? 두 번째가 뭘 구하라 그랬어? sin 이분의 x. Y는 sin 이분의 x. 자, 주기가 얼마라고? X 앞에 뭐가 있어? 이분의 일이 있는 거야. 이가 있는 게 아니야. 알았어? 이엑스하고 이분의 x잖아, 얘는. 그지? 이분의 x는 이분의 일 곱하기 x니까 이분의 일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절대값 이분의 일분의 원래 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라는 얘기지. 알았지? 그럼 얘는 여기 일이 있으니까 일분의 사 파이가 돼서 사 파이가 주기가 돼야 돼. 그럼 사 파이가 주기니까 사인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니까 여기가 사 파이라는 얘기야. 사 파이의 반이니까 얼마야? 이 파이야. 이 파이의 반이 얼마야? 파이야. 이 자리가 파이. 알았어? 그리고 여기는 삼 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네 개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주기를 네 개로 나눠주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리고 요 앞에 숫자가 일밖에 없잖아. 그지? 그럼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니까 치역은 계속 이렇게 된다. 알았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자, 이제 칠십.